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중고차팩토리 정진 팀장입니다. 이번에는요, 정말 싸고 싸고 좋은 차 찾기 힘들죠. 싸고 좋은 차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정말 싸고 좋은 차, 옵션 많고 대한민국 대표 중형 세단 바로 소나타입니다. 지금부터 같이 보도록 하실게요. 자, 여러분 영상에 보이는 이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형 엘에프 소나타 이 점 영 프리미엄 기본형 등급의 차량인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예, 사이드 내비 후방 카메라, 전자파킹, 이피비, 통풍 시트, 또 에이치아이디, 메모리 시트, 또 스마트키 두 개. 끝이, 끝입니다. <laughs> 이걸로 끝난 거예요. 정말 찾기 힘든, 네, 그런 차량이죠. 요 정도 옵션 갖고 있는 차량 많이 없어요. 자, 이 차량 어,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없고요. 제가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진짜 찾기 힘든 화이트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했는데 엔진 미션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 단돈 구백구십만 원, 구백구십만 원에 정말 옵션 많고 상태 좋은 엘에프 소나타의 오너가 되실 수 있는 자격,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님들만 있는 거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차량 같이 보도록 하실게요. 자, 면발광 데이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에이치아이디, 그 밑에는 엘이디, 어, 저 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게 순정은 아마 아닐 거예요. 근데 구변은 아마 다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크롬 그릴 상태도 하나도 까지거나 이런 거 없이 너무나 훌륭한 상태 가지고 있고요. 본네트 도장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진짜 지금 딱 자세 자체가 엘에프 소나타를 요 정도 관리했는데 이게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정말 희귀 매물이에요. 네, 엔카, 차차차 다 뒤져보십시오, 고객님들. <laughs> 요거 정말 괜찮은 차량이고요. 전방 휠 한번 같이 보게 되면은 휠에는 아웃사이드 살짝살짝 생각일 수 있고요. 십칠 인치 순정휠, 전방 타이어 약간 서운합니다. 삼십 퍼센트 남아있네요. 교환은 당장 안 하셔도 됩니다. 한 오천 킬로미터에서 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시고 교환하셔도 되고요. 측면을 보게 되면, 어, 상단부터 하단까지 사이드 미러에도 지금 보게 되면은, 어, 깨끗합니다. 양호하고요. 떠더덕. 자, 파노라마 선루프도 깨끗하게, 지금 루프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됐고, 뒤에 리어 스포일러 일, 이 작업을 해 놓으셨네요. 후면 타이어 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휠도, 어, 아웃사이드 거의 얘는, 어, 데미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 타이어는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후면 모습입니다. 샤크한테도 쭉 내렸을 때 제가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일, 이, 어, 스포일러 있고요. 약간 여기 틴팅이 약간 버블이 조금 있는데 아직은 재시공 안 해도 될 만큼 괜찮습니다. 저희 하단부라서. 자, 뒤에 보면은 면발광 테일 램프, 그 다음에 현대 로고, 엠블럼, 레터링들, 그리고 하단 머플러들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를 가지고 있고, 우리나라 차의 장점, 특장점, 공간을 매우 매우 잘 뽑는다.
어, 수입차 웬만한 이클, 아, 이클과 에이식스 뭐 오 시리즈보다 훨씬 넓은, 훨씬 넓은 트렁크 공간, 공간 하나는 진짜 잘 빼는 게 우리 현기의 기술이죠. 자, 이 열 도어 오픈한 모습입니다. 지금 보게 되면은 양쪽에서 열선 이 단씩, 이 단씩 이렇게 지원을 하고요. 어, 지금 어두워서 그런데 이렇게 라이트를 한번 비춰서 봐야 드려야겠다. 라이트를 비춰보면은 가죽의 상태, 예, 이 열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 훌륭하다는 점 지금 확인되실 겁니다. 네, 너무나 훌륭하고요. 공간의 밑에는 호일, 어, 호일 매트 이렇게 시공해 놓으셨고 굉장히 양호한 상태 가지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혼자 촬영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촬영에 미숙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쉽습니다. 저희가 빨리 잘 돼, 제가 빨리 잘 돼야 되는데. 자, 일 열! 일 열로 가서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운전석 탑승한 모습입니다. 우선은 오토 윈도우 양쪽 일 열은 오토 윈도우, 뒤에는 일반 윈도우고요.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옵션 같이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노라마 선루프 지금 오픈한 상태고요. 다시 원터치로 닫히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잘 닫힙니다. 뭐 잡소리나 뭐 그런 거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닫히는 모습이고, 요 버튼으로, 원 버튼으로 요 뒤에 이거 천까지도 깔끔하게 닫히고 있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좀 어두우니까 열어 놓을게요. 열고, 옳지, 열고. 자, 상단 보시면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여기 블랙박스, 그리고 어, 요 매트도 잘 깔아 놓으셨네요. 굉장히 상태 좋은 매트 깔아, 깔아져 있고, 운전석에서는 메모리 이 단. 아, 진짜 옵션 정말 풍부한 차량입니다. 옵션 정말 풍부한 차량이에요. 핸들 라인을 보게 되면 이쪽은 블루투스 핸즈프리를 사용할 수 있고, 이쪽은 크루즈 컨트롤 모드. 계기판 한번 보시면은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팔십오 킬로미터인 거 확인되실 거고, 뭐 현대차를 많이 아실 테니까 여기서 보면 주행거리, 주행 가능 거리, 뭐 주행거리, 에이비 trip, 그리고 현재 속도, 우측으로 가면은 타이어 공기압, 주행 중 표시가 되고 서비스 시기도 설정하시는 것처럼 사용할 수가 있고, 도어 트렁크 등등등등 여기서 이제 편의사항들을 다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무려 송풍 시트가 들어가 있는 엘에프 소나타 일 열은 열선 송풍 다 삼 단씩 지원하고 핸들 열선도 당연히 지원하면서 듀얼 오토 공조 시스템, 내비게이션, 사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또 보면 유에스비 뭐 포트, 그리고 이제 이쪽 라인을 보면은 어, 예, 파킹 도우미가 있습니다. 쓰실 일이 있을까요? <laughs> 자, 드라이브 모드. 드라이브 모드는 총 스포츠, 에코, 지금 안 뜨면 노멀입니다. 총 세 가지의 모드가 있습니다. 전자파킹, 이피비 오토 홀드, 그리고 아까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스마트 키가 두 개, 하나는 케이스도 굉장히 이렇게 고급진 카본 케이스가 씌워져 있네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실내외 컨디션 굉장히 양호합니다. 일단 가격이 깡패입니다. 구백구십만 원. 네, 구백구십만 원에 저희가 준비 한번 해봤고요. 십육만 킬로 완전 무사고 기타 옵션 많이 들어가 있는 엘에프 소나타였습니다. 어, 사-, 가장 인기가 좋은 화이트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 여름에도 시원하게, 뭐 이제 여름이 끝났지만 내년 여름에도 시원시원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대표번호 연락을 주시면 조금 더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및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